우리의 구원자시며 소망이 되신 주님을 이 시간 경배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에 다 함께 모여 하나님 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드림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주님이 주시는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날마다 부족하고 여린 믿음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육신의 연약함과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주님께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얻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부터는 우리에게 굳건한 마음을 주시어 날마다 주님의 자녀로 성장케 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제자교회 지체들이 빛과 진리 가운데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전하게 하시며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는 많은 깨달음과 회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 나오는 걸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없고 울부짖음도 고통이 없을 것이다.
아멘.
이전 것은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아멘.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 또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이면서 마지막 날입니다. 어, 그리스도인으로만이 아니라 우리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 어, 매일매일 무엇인가를 바라면서 살아갑니다. 특히 그 마음이 한 해의 마지막 그리고 또 한 해의 시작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게 마련이죠. 그저 한 사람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까, 또는 어떤 집과 차를 가지고 살아갈까, 또는 어떤 학위나 명예나 그런 것을 바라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소망하는 그런 삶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마음이 주로 연말 연초에 좀 많이 들지요. 그러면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또는 어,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여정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궁극적인 삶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받게 될 때 잘 하게 되는 대답들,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다 잘 대답하는 것은 아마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는 것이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런 천국이 무엇일까? 과연 천국에서의 삶이 어떤 것일까? 아, 그런 것들을 또 우리가 물어보기 시작하면은 이제 좀 생각을 좀 해야 되죠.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는, 가는 것이 내 소망입니다. 이렇게 단순히 대답했다가 천국이 무엇일까요? 천국에서의 삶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해야 될 말을 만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좀 읽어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수정같이 맑고 금으로 둘러싸인 뭐 그런 건물, 아주 멋있는 성, 그런 데서 천사같이 하얀색 그런 로브를 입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게 천국의 삶일 것이다. 거기는 더 이상 죽음도 아픔도 뭐 고통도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그렇게 또 물어볼 수 있어요. 아이, 그렇게 좋으면은 지금 빨리 가세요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또 이렇게 반응할 거예요. 아니, 지금은 아니고요. <laughs> 지금 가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거기가 그렇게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제가 그렇게 좋은데 그럼 빨리 가셔야죠. 그러면은 화를 좀 내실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아니라니까요. 지금 당장 가는 거 아니고 조금 내가 좀 할 일이 있어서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조금 더 살고 가야 돼요. 뭐 이렇게 애들도 더 키워야 되고 애가 그래도 결혼해서 애 낳고 사는 거는 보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좀 뻘쭘할 것 같아요. 질문한 사람으로서, 아니 뭐 제가 지옥으로 가세요 하는 것도 아닌데 천국 그렇게 좋은 데로 빨리 가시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반응을 과하게 하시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순화된 대답을 하시는 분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유, 저도 천국 지금 빨리 가고 싶죠. 근데 아마 주님께서 제가 여기서 할 일이 무엇인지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당장 데려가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대답을 하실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네, <laughs> 그러실 거예요. 우리는 천국에 갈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잘 믿고 천국 갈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전국, 정작 그 천국이 뭐냐, 그, 그곳에서의 삶이 무엇이냐라고 묻기 시작하면은 조금, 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 이후의 삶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과는 완전히 다른 삶, 완전히 다른 곳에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천국의 삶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그 무엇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곳입니까? 우리 주변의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어제 저녁에 또는 오늘 아침에 검색하셨던 뭐 세계의 뉴스라든가 한국의 뉴스, 미국의 뉴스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온 지구촌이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전쟁과 기후변화, 그리고 빈부의 차이로 인해서, 차별로 인해서, 또 반복으로 인해서, 거짓과 선동으로, 또 부패로, 온갖 속임수와 비리로 어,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에 여념이 없는 그런 사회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세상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상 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렇죠. 특히 요즘에는 종교에 관한 그런 부패, 속임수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어느 것도 온전한 것이 없고 소망이라고는 찾을 수 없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정말 이렇게 세상이 어지럽고 혼란 속에 있고 이렇게 회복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성경에서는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회생 불가능한 마치 말기암 환자처럼 보이는 이 세상을 성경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성경은 세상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말기암 환자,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곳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세상에 대한 그 시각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직접 그 말씀으로 손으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아무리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향한 구원의 계획들을 계속해서 세우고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관심이라고 하는 것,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세계의 번영, 안녕, 평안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무언가를 손으로 이루게 되었을 때 그것을 굉장히 소중, 소중하게 여기고 보존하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또는 유치원 때 무언가를 학교에서 만들어 왔어요. 뭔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거를 소중히 부모들은 보관합니다. 얘가 처음으로 그린 거야. 얘가 처음으로 만든 레고야. 이렇게 말이죠. 저희 집에도 보면은 한국에서부터 와서 여기에서부터 십칠 년째 우리 집 책꽂이에 꽂혀있는 저희 집 아이들의 그림, 그린 스케치북이 꽂혀 있습니다. 아이들의 졸업장도 꽂혀 있고요. 아이들이 어릴 때 찍었던 그런 사진 같은 것들도 다 있습니다. 심지어 저희 아들이 미국에 중학교 때 왔는데 아무런 친구가 주변에 없었어요. 동양인이 없어서. 그리고 또 유학생으로, 유학생 자녀로 와 있으니까 뭐 그렇게 넉넉하게 해주질 못했어요. 그래서 걔가 조그만 일기장에다가 내 뜻대로 온 것도 아닌데 왜 날 여기로 데리고 왔나 뭐 이러면서 여러 가지 욕을 막 써놨어요. 저희 아들이 글씨체가 그렇게 좋지 못한데 그걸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지금 걔는 서른한 살이지만 제가 그걸 이렇게 가끔 보면서 웃어요. 물론 그때 그 마음이 공감이 되지만 그걸 보고서는 지금은 그 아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웃고 그때 그 마음이 또 공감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언가 우리의 손으로 또는 우리 아들, 잔 딸들의 손으로 이루어진 것들을 잘 보존하려고 합니다. 하물며 우리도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말씀과 손으로 지으신 이 피조세계를, 온갖 생물들을, 또 사람을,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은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면서 그 아들을 통해서 구원하신 바로 그 세상이 이 피조 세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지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시는, 사랑하시는 세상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갖지 않고 그저 천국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관심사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관심조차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천국을 좀 이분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세상은 세상이고 속된 것이고 천국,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성스러운 것으로 그렇게 성과 속으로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는 그냥 세상의 법칙에 따라 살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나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세상이 하나님께서 회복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고 구원시키시는 그런 세상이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에 나오는 천국 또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죽음 이후에 우리가 가는 어떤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분리되어 있는, 세상과 분리되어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곳에 이미 임했고 또 앞으로 온전하게 임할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그 선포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서 어딜 읽어보아도 예수님께서 예수 잘 믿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잘 믿으면 천국 갑니다라고 교회에서 가르치죠. 잘못 가르치는 겁니다. 사실 정확하게 예수님의 그 표현대로 한다면은 예수를 잘 믿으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천국이 우리에게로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믿은 다음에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닌 것이, 아닌 것이죠. 잘 믿고 복음을 잘 믿고 잘 살아낼 때 천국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귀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만 하면 말이죠. 예수를 잘 믿으면 천국이 우리에게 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금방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천국이 왔다라고 말하는 본인조차, 천국이 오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조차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기뻐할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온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그 나라 안에 꽉 채워지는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져야 될 텐데, 누군가 나에게 임해서 그 사람의 통치를 받을 때, 아, 나 저 사람 사진 밑에서는 사진 찍고 싶지 않은데, 뭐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고, 저 사람을 뉴스에서 보기만 해도 짜증이 나네 라고, 왜 저 사람이 우리의 리더가 됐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을 것인데요. 천국이 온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통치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아주 감격해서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천국에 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그렇다면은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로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지 않는 것은 세상에 묶여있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윤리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많은 사건들이 있죠. 그 중에서 이스라엘 히브리인들이 이집트를 떠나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건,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해서 거역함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던 그 칠십 년의 세월에서 풀려나는 바벨론 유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속박에서 풀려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하는 그 구원의 완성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사람들의 순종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천국이 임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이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변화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 우리의 삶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부활하셨을 때 그 십자가 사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존재로 우리에게 부활하신 것처럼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라고 한다는 것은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은 그 후가 온전히 변화된 그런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한다면은 내가 어떤 사건을 바라보았을 때 구원받기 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바라보았다면은 구원받은 다음에는 완전히 다른 그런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완전히 다른 시각에서 그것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가치관이나 우리의 세계관이 완전히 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지금과 같은 그런 육신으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전혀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활도 그렇다면은 구원 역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생명을 품고 새롭게 태어나는 그 구원 역시 우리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의 모습으로, 삶의 가치관으로, 세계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변화된 삶, 변화된 부활 생명이 살아내는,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이 곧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그 구절이 가리키는 그 새로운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로부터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셨던 것처럼 지금의 이 세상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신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 기록되던 당시 일 세기에 사도 요한은 로마의 가장 잔혹한 그런 시대를 살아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끔찍한 로마의 박해를 견뎌내면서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그런 끔찍한 세상, 박해를 받는 세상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바뀔 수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임하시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이고, 요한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오늘 본문을 써내려갔을 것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잔인한 세상을, 무정한 세상을 그대로 두고 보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써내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사도 요한의 계시록을 읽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아주 잔혹하고 무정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새하늘, 새 땅, 천국이 임하기를 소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이 이야기한 이 거룩한 꿈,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 천국의 소망은 먼 미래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어떤 다른 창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미래는 아마 지금 여기서 생명의 능력으로 경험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는 태초의 첫 창조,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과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다 하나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관심은 피조세계가 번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처럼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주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신실하고 참되신 주님이 지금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를 이 세상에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이 삶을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과정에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신실하고 참되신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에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의 이상을, 우리의 소망을 이뤄갈 것입니다. 바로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잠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주님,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한 그 약속을 우리와 함께 이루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 천국 소망을 주님과 함께 이루어내는 그런 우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주님의 의, 주님의 공의를 이 세상에 이뤄나가는 그런 삶을 통해 내 삶을 우선 변화시키고 모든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천국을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적어요. 사람들이 아버지 정말 주님의 천국을 우리에게 계신 내 삶 안에, 내 속에서, 내 안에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랑 마음속에 주신 귀한 주님의 마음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지금 현재 이 현재의 모습에서 그 천국을 발견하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마음을 그 모든 무너져 버리지 않고 주님의 성령을 의지하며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주님의 마음에서 지켜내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고 또 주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 바꿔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을 생각하고 행동하게 될 사람을 아버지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늘 평강하여 평안하여 하나님 기쁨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기 모자라고 하나님 늘 기뻐하고 하나님 기쁨이 차고 넘쳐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차고 넘쳐 하나님 내 어떤 행동에서 내 삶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기에 모자랄 정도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기쁨 가운데 차고 넘치는 기쁨 가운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늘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긍휼한 우리 삶에서 이 세상에 주님의 나라, 주님의 통치를 온전히 새롭게 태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바로 그 귀한 주님의 사역을 도와주시고 그 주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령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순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그 믿음의 그릇들이 세워서 주의 은혜로 힘써 우리에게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의지하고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를 기다리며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그 주님이 준비해 주신 모든 것들 때문에 기뻐하며 주님 앞에 나가게 모자라지 않는 자가 되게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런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마음을 이제 우리가 깨달았으니 그 주님의 마음을 살아내는 그런 결단이, 그 변화가 우리 삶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힘은 연약하여서 우리의 의지는 너무나도 얇고 찢어지기 쉬운 그런 의지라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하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셔서 우리가 성령에 의지해서 그 모든 과정을 걸어나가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정의와 공의를 이룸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이 다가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그 삶 이루어 가십시오. 아멘. 지금 여기에 그러나 아직 임하지 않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을 기다리며 그 이상을 품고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아멘.
우리에게 부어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한 해가 되었는지 이 시간 돌아보면서 새롭게 다가오는 한 해, 주님의 은혜, 주님의 영광, 주님의 이름, 주님의 나라가 온 땅에 퍼져나가고 온 땅 사람들이 그 이름을 찬양하는 그 날을 소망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 모든 소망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며 도우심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꿈꾸며 살아가기로 결단한, 그리고 변화를 결단한 귀한 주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학업과 모든 직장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